8년 최신상 매니악 슈퍼 클리어 퓨어 선스틱 울트라. 백탁 현상, 끈적임, 번들거림 걱정 없이 손에 묻힐 필요 없이 덧바르고 덧발라도 티나지 않게. 매끈 척척. 남녀노소 언제 어디서나 쉽고 간편하게. 슥슥 바르는 순간 자외선 철통방어. 매니악 역대 최다 500가지 자연유래 성분으로 파워업. 에코서트 역대 최다. 특허 성분도 역대 최다. 피부 걱정 성분 무첨가. 미세먼지 모사체 부착 방지 효과 도움부터 눈가 번짐 완화 효과 도움, 번들거림 완화 효과 개선 도움, 1차 클렌징만으로 세정 효과 도움까지 매니악 역대 최다 임상으로 강력하게 파워업. 보다 순하게, 보다 강하게, 보다 간편하게 자외선 KO패를 위한.